Vielleicht hat er sein Chef Einladung, theoretisch auch aber das ziemlich sicher eine Zugkühle vorstellen.
남편이 고속도로에 안개 꼈다고 영상 찍어야 된다고 아주 수다를 떤다, 수다를 떨어. 휴가 가면서 챙겨가는 우리들의 샐러드용 야채입니다. 마당에서 따온 거고요. 파프리카도 색깔대로 땄고 토마토도 한 4박 5일? 그 정도 여정이라서 저녁에 샐러드 만들고 하려면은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 같아요. 크로아티아가 야채가 이렇게 싼 동네가 아니라서 마당에서 가져갈 수 있는 건 저희가 챙겨가는 편입니다. 네, 이렇게 짐을 싸면서 이번에는 숙소에서 머물게 될 것 같아서 그릇 같은 건 안 챙기고요. 그냥 거기서 먹을 거 이런 거 챙기고 있어요. 저기 차 위에 저 캐리어에는요, 보트랑 보트에 관련된 거 그런 거 들어있고요. 나머지는 차 안에 세리 넣고 가겠습니다. 시간 아침 6시 반, 우리는 한 차 가득 싣고 자전거 2대, 친구네 집에서 잘 것 같아서 침낭까지 챙겨갑니다. 네, 여기서 크로아티아 자다까지 가니까 한 6, 7시간 걸릴 것 같네요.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6시간 600km 정도 달려야 되고요. 5시간 48분, 한 6시간 걸릴 것 같아요. 목적지까지.
네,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출발해서 그라츠 한 2시간 반 정도 달린 다음에 거기서 슬로베니아 고속도로 통행증을 살 예정이고요. 일주일권, 그 다음에 아마 크로아티아 쪽으로 계속 달려가지 싶습니다. 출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지금 나가는 길이에요. 이쪽 트럭들은 여기서 밤을 샌 것 같고요. 오스트리아 고속도로에서 차박을 한다. 글쎄요, 생각해볼 문제인데요.
Boris Johnson, der da die Tote irgendwie ablehnen, das zu tun, hat er gesagt. Vielleicht hat er sein Chef Einladung, theoretisch auch aber das ziemlich sicher eine Zugkühle vorstellen müssen, dann wäre eine technische Verlängerung möglich.
남편이 고속도로에 안개 꼈다고 영상 찍어야 된다고 아주 수다를 떤다, 수다를 떨어.
Also zumindest hinter vorgehaltener Hand gibt es hier in Brüssel einige, die sagen, am 31.
안개를 헤치고 달려가는 고속차. 고속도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안개가 많이 끼는 지역이 있어요. 달리다가 잠시 고속도로 휴게소에 섰거든요. 오스트리아는 이 휴게소에 있는 이런 물들 그냥 마실 수 있습니다. 마실 수 있는 물이에요. 이 나라 사람들은 네, 오스트리아 국경 넘어갑니다.
Sich einer der geheiligten Ohrwürmer Bäume festgesetzt hat, in Morgenröschen. Auch Peter Hansen im Kreis.
슬로베니아 들어갑니다. 슬로베니아에는 그 고속도로 통행증을 여기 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사야 돼요.
Verfahren des
이 오스트리아 국경에 무슨 일이 있는지 컨테이너 트럭들이 한 지금 3km 넘었는데 줄을 이렇게 길게 서 있네요.
Veränderung Josef Aschbacher, die ganze Welt auf einen Blick.
네, 류블랴나 쪽이 아니라 자그레브 방향으로 지금 나갑니다.
Autobahn.
슬로베니아였고 이제 크로아티아 들어갑니다. 슬로베니아는 그냥 EU니까 보는 차원이었고 크로아티아에서 이제 도장을 찍어주죠, 여권에다가. 그 유럽연합 사람들은 빨리빨리 넘어가는 것 같아요.
Ich glaube, du hörst jetzt auf, hier zu filmen.
네, 우리 차례 들어갑니다. 국경 통과했습니다. 뭐 검사하는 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안에 확인하는 그 정도예요. 저는 오스트리아 비자하고 여권을 같이 줬거든요. 그러니까 비자하고 여권의 얼굴이 맞는지, 근데 안쪽에 내 얼굴을 안 쳐다보던데. 어쨌거나 그냥 이렇게 형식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어차피 나가는 길이니까. 이건 EU로 들어올 때는 검사를 좀 심하게 하겠죠.
Steht's denn drauf? Das kann man immer lesen, oder?
Ja, das war günstigste 11 oder 18.
Mhm.
네, 방금 여기서 7유로 냈고요. 3쿠나 거슬러 받았습니다. 지금 48쿠나, 51.34, 7.3. 환율이 그렇게 되네요. 고속도로를 나와서 다시 고속도로를 탑니다.
Wo fahren wir hin?
여기는 sowieso müssen wir durchgehen.
Oder darf dein LKW auch? Komisch, ja?
Keine Ahnung. Das Auto geht diese Richtung auch.
Geht auch, oder?
Probier mal.
Hm.
참 andere Auto geht da. Oder warte hier.
Ja, stimmt, ja.
이렇게 고속도로 입장할 때 티켓을 받아서 고속도로 나가면서 돈을 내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입장하는 거라서 티켓만 받으면 됩니다.
지금 오른쪽은 주행차선이고 지금 좌측 우리가 달리는 게 추월차선이거든요. 사람들이 이렇게 추월을 하면은 다시 주행차선으로 돌아와요. 물론 내가 급하게 가야 돼서 정말 빨리 달릴 경우에는 추월차선을 계속 달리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추월을 한 다음에 다시 주행차선으로 돌아와서 추월차선은 저기 해변 쪽 바다를 바라보면서 달리는 도로들은 바다 보는 그런 풍경이 있는데 내륙으로 달리는 고속도로는 사실 별로 볼 건 없습니다. 그냥 들판이고 밭이고 집들이 있고 이런 정도입니다. 그래도 빨리 달리려면 이렇게 달리는 게 시간을 버는 거니까 고속도로 통행료를 내고 이렇게 달리는 거고요. 시간이 넉넉한 관광객들은 어차피 그 저기 해변 쪽 도로는 국도니까 돈을 따로 안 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시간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풍경을 보면서 그렇게 여행을 하고 우리처럼 목적지로 바로 달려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고속도로를 이용합니다. 우리 목적지에 다와갑니다.
Provedba gradske prometnice na obilaznicama povremeno duž Jadranske magistrale te na pojedinim graničnim prijelazima.
저 앞쪽에
Povremene su
여기서 우리는 고속도로를 나가게 됩니다.
Die Ausfahrt. Dann bleiben Sie rechts.
Nehmen Sie die Ausfahrt. Bleiben Sie rechts. 우리는 마슬레니차 마을에 들어왔고요. 고속도로에서 바로 옆이라서 멀리 가진 않았고 이제 숙소를 찾아가겠습니다. 숙소가 바닷가 옆이라서 그렇게 멀 것 같진 않은데 900m만 가면 숙소가 있대네요. 2박에 150유로. 꽤 비싼 숙소인데 어떤 퀄리티인지 가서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27도예요.
Nach 200 Metern halten Sie sich links, dann biegen Sie rechts ab.
더운 여름날입니다.
Da links schon rein, oder was?
야,
Halten Sie sich links, dann biegen Sie rechts ab, biegen Sie rechts ab, dann Ankunft.
Rechts. Da, oder?
Da schon.
Da. Platz. 어떤 집인지. Pack mal hier, mal schauen gehen. Schauen wir mal, ob das mal richtig ist.
Mhm.